또 찍어. 괜찮아.
딱 1시간 되니까 꺼지는데?
응? 어째서?
몰라. 너거 1시간이 최대인가 봐. 야, 그때 카와 몇?
응?
그때 카와 몇?
<laughs> 망했네, 망했어.
<laughs> 100만 정도 들 것 같은데?
과연.
와, 만들어보자. 한꺼번에 만들어지는 센스 보소. 48개 들으면 그래, 그래, 그래.
잠깐.
얼마나 찍을 거야?
몰라.
좀 있으면 5시인데.
어?
15분 후면 5시인데.
괜찮아. 언젠간 괜찮겠지. 잠깐. 단어도
한 개. 쇼. 이게 무슨 일이야? 왜 한 개야?
몰라?
아하, 오류로 48개로 본 거구나.
야, 잠깐. 버킷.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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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 어딨어, 어딨어, 어딘데? 와, 또. 너 딸쯤이야.
두 대마든. 가까이 붙어 있으면 꾸이.
곧. 곧, 짝. 잠깐. 80개 봤음? 자, 다음으로 50 버킷맛.
아, 4개 더 있는데 벽돌.
버킷맛. 그 다음에 구워질 때까지 이거로 수영장을 만들자.
응. 지옥 수영장.
오세요!
야, 라이터로 네더 석영 위에 불 붙여가지고
거기 뭐하게?
불꽃 수영장.
그래. 근데 불이 번지진 않아야지.
안 번져.
어디다 지을까? 좀 평진 데다.
바다 쪽. 왜?
아, 근데 말고 내가 물을 들고 왔잖아. 이거. 아, 그래?
바다 쪽에 감싸가지고 아래만 잘 막으면 되잖아.
응.
그러려면 곡괭이가 필요하지. 일단 캐자. 캐고 보자.
무시, 무시, 무시. 1시간 찐나 넘게 찍었어.